국가나 도시 단위가 아닌 마을 단위에서 출발했습니다. 마을 단위에서 시작한 시흥의 세계 커피콩 축제를 글로벌 축제로 만들겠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시흥시에서 기회를 주셔서 2023년도에 시흥시청 원래 때 진행한 강의 모습입니다. 커피도시 시흥에 대한 강의였고, 커피도시 시흥이 되기 위해 상징성 있는 글로벌 커피 축제를 만들어야 한다는 그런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커피는 단순 음료가 아닌 총체적 학문으로 또 총체적 예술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커피학과가 생겼고 또 커피와 협업하는 예술 연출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앞전에 보신 공연이 그러한 사례입니다. 커피만큼 사람을 응집할 수 있는 폭발적인 매개체는 쉽게 찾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커피는 연예인 같은 존재다라는 설명을 자주 합니다.
또 커피는 문화, 예술, 교육, 산업 등으로 확장된 거대한 융합 컨텐츠입니다. 그 시작이 세계 커피콩 축제였고 그동안 이와 연계하여 커피 교육, 커피 공연, 커피 전시, 커피 문화 살롱, 커피 제조 등으로 확장되어 왔습니다. 제1회 세계 커피콩 축제의 모습입니다. 한 모습인데요. 에티오피아의 바리스타가 전통 방식의 커피를 서빙해주는 모습입니다. 오늘 이후 시간에 이 모습을 그대로 시연하게 됩니다. 이 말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나아가 세계 커피콩 축제를 통해 커피 생산국 농장들의 참여로 커피 생산국 대사관들과의 교류가 시작되었습니다. 첫 해는 과테말라 대사님이 참석하셨고 두 번째 해는 과테말라, 온두라스, 라오스 대사님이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올해도 여러 국가 대사님들의 참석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료로만 생각했던 커피가 문화예술로 꽃피우고 나아가 한 도시의 국제 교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3년 세계 커피 농장대회 K커피 어워드에서 1위를 한 카메룬 농장주를 초청해 카메룬 커피 산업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게 시작이 되어 오늘 거북섬 세계 커피 포럼을 개최하게 되었고 앞으로 MICE 국제교류를 준비하는 시작이기도 합니다. 시흥에서 MICE 사업이 가능한 곳이 바로 이곳 거북섬입니다. 은계호수공원에서 글로벌 커피 축제가 개최되었다면 거북섬에서 한 차원 다른 하나의 연출 같은 글로벌 커피 포럼을 만들며 커피 도시를 만드는 퍼즐들을 맞춰가고자 합니다. 오늘 첫 포럼을 하나의 작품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포럼의 마지막 순서에는 초청된 이곳에 100명의 시민이 올해 대한민국이 선정한 세계 최고의 커피를 선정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마지막까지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심사위원들이 다 이 CI 요리학교의 향미 전문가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아주 저명하신 분들이 같이 tasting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요리뿐만 아니라 호텔 경영도 공부를 더 했고 영양학 석사를 하고 지금은 인하대학교 인터랙티브 컨텐츠 연구실에서 박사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와 문화 쪽을 조금씩 공부하고 있죠.
슈테판 츠바이크의 이 말을 한번 인용하고 싶었습니다. 커피하우스는 여전히 새로운 모든 것을 접하기에 가장 좋은 장소였다. 이 의미는 커피가 있는 곳이 바로 지식과 문화의 허브라는 것이죠. 그런 문화의 어원 혹시 들어보셨나요? 문화는 무엇일까요? 사실 문화라는 것은 정의를 딱 내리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어떠한 context에 들어가냐에 따라서 이 정의가 달라지기 때문이죠. 라틴어 cultus에서 왔는데요. 경작이라는 뜻에서 왔습니다. 그래서 인간 집단의 생활 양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넓게 보아서 또 교양, 예술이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앤드류 에드거의 문화이론 사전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문화는 그것이 무엇이든 인간이 자연으로부터 물려받은 유산을 능가하는 지점에서 시작한다. 그래서 가 나왔죠. 그래서 우리만의 K-팝이 그리고 K-컬처가 글로벌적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얼마나 커피라는 것 그리고 시흥시의 커피 콩 축제가 글로벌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공유를 하고 싶었습니다. 신뢰성, 정확성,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 대사관을 초청을 했는데요. 이 중에서 너무 감동적이었던 건 최근에 제가 과테말라 대사님을 뵀었습니다. 204주년 독립기념일 행사가 있었거든요. 서울 풀만 호텔에서. 근데 저희 그 협회 팀을 보고 게스트 바리스타로 과테말라 커피를 이야기해달라고 부탁을 했었습니다. 그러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커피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흔쾌히 자원봉사를 했던 것이죠. 근데 이때 이제 시흥시에서 커피 축제를 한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그때 나는 과테말라 있는데 어떡하지? 근데 1시간 뒤에 다시 말씀을 주시면서 스케줄을 조정하셨대요. 왜냐하면 대사님께서는 시흥시가 너무 소중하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시흥시에 있는 커피콩 축제를 참여하기 위해서 전날 국내로 다시 돌아와서 꼭 참석하시겠다고 누구보다도 먼저 그 확답을 주셨지요. 그래서
Is called Jebena.
지금 이 그 주전자는 제베나라고 불립니다.
It's not espresso machine. <laughs>
<laughs> 그래서 이 추출은 기계를 통해서 추출되지 않습니다.
And this is small cup, just like for as espresso coffee.
시흥에서 하고 있죠. 자, 그러면 또 퀴즈. 봄에 하는 것이 더 클까요? 가을에 하는 것이 더 융성할까요? 아, 시흥이니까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커피는 10월 1일이 새해입니다. 10월 1일이면 새해가 되고 전 세계적으로 새해가 된 다음에 가장 먼저 커피를 tasting하는 이 행사는 한국 시흥이 처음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커피 재배 생산자 사람들은 새해 들어서 처음 하는 세계 커피콩 축제, 바로 시흥의 축제를 주목하는 겁니다.